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오늘은 청량리 경동시장에 위치한 호감매장, 말 그대로 호감이 있을지 너무 기대되네요. 과연 매장 내부도 뭐 깔끔하니 너무 좋고요. 일단 아저씨들이 많이 오시면 여기는 맛집입니다. 음, 저도 호기심에 감동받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소뼈 해장국, 우거지 해장국 이렇게 두 개 시켰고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생맥도 시켰습니다. 자, 해장국 나오기 전에 짠 한번 해주시고요. 역시 맥주는 사랑입니다. 어우,
아, 시원해.
어우,
물김치야?
음, 새콤새콤하네.
음, 맛있어 보인다.
달달하니 맛있네.
이거 먹어봐. 이게 뭔지 궁금해.
미역 생채 아니야?
아, 미역생채?
딱,
새콤새콤한 맛? 음.
딱 그 미역 반찬 그거.
아, 여긴 기본적으로 다 반찬이 시큼새큼하네.
아, 깍두기가 국밥집 치고 엄청 달진 않네.
아, 그래? 음.
딱 집에서 엄마들이 해주는 그 깍두기. 소뼈래, 소뼈. 야, 야, 위에 후춧가루, 마늘, 파, 파도 많이 주시네.
어, 마늘도 들어가 있다. 어, 밑에 콩나물도 있어.
콩나물. 일단 한 입 먹어봐야지. 오,
<laughs> 뭐야? 표정 뭔 일?
와, 잠깐만.
맛있어?
맛있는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응. 뭐 해장국 맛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닐까?
맛있어. 칼칼해. 얼큰하다는 거 보니까 진짜 칼칼해. 그다음에 뼈. 맛있어 보이죠?
너무, 너무 고기를 옹졸하게 뗀 거 아니야? <laughs> 많이 떼서 먹지.
어? 아니, 다른 거 올려 먹게.
아,
이렇게 해서 콩나물이랑 해서
국물 적셔서?
음, 맥주 한 잔 먹고. 아유, 아유, 아유.
음. 고기가 그냥 녹는데?
고기가 녹아? 엄청 많이 끓였나 보다.
어. 고기가 녹아.
음.
하, 하나도 안 질겨. 어, 괜찮다.
뼈를, 어, 뼈를 좀 건져놔서 먹어.
음. 나쁘지 않아. 너무 맛있어. 진짜 칼칼해. 이거 소주다, 내가 보기에.
그래, 소주 먹기 싫으니까 맥주 먹을래, 그냥.
아, 아, 너무 맛있다.
이거는 우거지 해장국. 여기도 고기, 어, 고기 들어가 있고, 당면에 콩나물 이렇게 많이 넣어.
무슨 고기래?
소고기인 것 같은데, 이것도?
손에 소?
음!
어떤데?
음! 내 생각에는 그 맛이랑 이 맛이랑 좀 비슷할 것 같긴 하거든?
고기랑 고기 살짝 해서
먹어봐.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살짝 칼칼하면서 담백한 맛이야.
그거 먹어. 어. 내가 자기 거 먹어볼게.
달라. 확실히 달라.
나는 비슷한 것 같은데 난 잘 모르겠어.
음.
와, 양 진짜 많다.
구천 원짜리, 구천 원.
양이 진짜 많아. 이것 봐, 건더기 엄청 많아.
음, 구천 원에 이 정도라니. 가성비 굿. 야, 모르고 그냥 찍지도 못하고 바로 말아버렸네요. 아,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칼칼한 거 좋아하고 얼큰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강추.
국물이 엄청 걸쭉하고 진해.
음, 진짜 강추.
쟤 너무 잘 먹어서.
자, 리뷰 이벤트로 식혜 받았습니다. 식혜는 따로 팔지 않아서 궁금해서 리뷰 이벤트에 참여했고요. 자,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어, 딱 찜질방에서 파는 그 식혜 맛이네요. 딱 진짜 달달구리한 게. 음, good. 오늘 여기 진짜 맛있었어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맛이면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왕따봉 이 정도로 진짜 맛있습니다. 왕따봉. 다시 올 것 같아요.
거기에 리뷰 이벤트 식혜까지.